신은 모든 곳에 있을 수 없어 어머니를 만드셨다.
아이고 재밌어. 재밌다. 어, 손 따뜻해. 왜 이렇게 따뜻해?
하지만
아, 그래요? 알랄랄랄라.
하지만 이 시대의 어머니들이 너무 바빠지자 신은 다시 궁여지책으로 보육교사를 만드셨다.
아, 이렇게 던지면 안 돼요. 응? 어, 그러면 안 되지. 이거 던지면 어떡해. 이거 던지면 안 되지. 응?
어린이집은 전쟁터고 이곳은 나의 직장이다. 그리고
뭐 크게 변한 건 없죠?
아, 네.
아, 저 다희 선생님. 어떻게 다시 올 결심을 했어요?
살면서 포기가 안 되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난 다시 이 전쟁터로 돌아왔다.
보육교사란 참 이상한 직업이다. 스물아홉, 미혼에 애를 낳아본 적도 없는 내가 이제 막 걸음마 뗀 아이들의 기저귀를 갈고 말이 트인 아이들에게 언어를 가르치며 해마다 열에서 열다섯 명의 아이들을 길러낸다. 박봉의 고된 일이지만 우리는 아이를 키운다는 성취감으로 일한다.
안녕하세요.
어서와, 의정아. <gasps> 머리 예쁘게 떴네.
의정이요, 선생님.
민정이요, 선생님.
우리 민정이 엄마한테 인사하고 들어갈까?
엄마 안녕.
잘 다녀와.
자, 민정이 신발 벗고.
잘 부탁드려요.
네. 늘 일 등으로 등원하는 새침대기 핑크공주 민정이.
선생님 안녕하세요.
결아, 어서와. 엄마한테 인사드리자. 저체중에 심장이 약하게 태어난 결이.
아, 경희야, 응가했어? 어디 보자. 아휴. 와.
선생님, 내 응가 바나나 같죠? 어, 아니다. 물고기 같죠? 이렇게 헤엄치는 물고기.
똥이다.
그래, 경희야. 우와, 물고기네, 물고기. 응가 물고기.
자존감이 높은 경희는 창의력이 남다르다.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가자. 자, 이제 갈까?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이게 뭐예요? 새별이 맛있는 거 먹네요? 오오오. <laughs> 들어갈까? 가자.
애교쟁이 우리 반 막둥이 새별이.
아빠 안녕. <laughs>
재현아, 어디 아파? 왜 누워있어?
아닌데요? 저 그냥 죽은 척한 건데요.
아, <laughs> 그랬구나. 어머, 지아야, 누구 그리는 거야?
선생님이요. 근데 선생님은 왜 이렇게 예뻐요?
음, 정말? 그렇게 말해주는 지아 마음이 훨씬 더 예뻐. 와, 오늘 머리에 예쁜 핀도 하고 왔네요?
이거 왕관이에요. 선생님도 해보실래요?
어? 정말? 우와, 감사합니다. 어때? 선생님 예뻐?
예뻐요.
<laughs> 아, 예뻐, 귀여워. 우리 같이 그릴까?
그래요.
응. 이 친구들이 올 한 해를 함께할 우리 개나리반 친구들이다.
선생님!
아, 지아야. 그리고 그리고 어, 맛있겠다.
배고프지? 많이 먹어.
엄마, 잠깐만.
선생님, 지아 손이 파랗게 멍들었는데 어떻게 된 거죠?
아, 어머님, 많이 놀라셨죠? 지아는 좀 괜찮을까요?
목욕하다 보니 손이 파래요. 양손이 다 그래요. 애들이 놀다가 난 상처도 아니고요.
아, 근데 제가 보육하는 동안 어디 부딪히거나 하는 충격은 없었어요. 멍이 들 정도로 부딪히거나 갈등이 있었다면 어, 아마 많이 아파서 소리를 냈을 텐데 그런 상황은 없었거든요.
그런데 아이 손이 이렇게 됐네요. 사진 보낼 테니 확인해 보세요.
아, 저, 어머님, 제가 사진만으로는 정확하게 확인이 어렵고요. 지아가 많이 아파하거나 심각한 상황이 우려되시면 그 전문의 진료를 한번 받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선생님은 전혀 모르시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아,
나처럼 해봐라. 이렇게. 나처럼 해봐라. 요렇게. 나처럼 해봐라. 요렇게.
아이, 참 재미.
잡아줄게. 정말? 응, 천천히 같이 해보자. Oh my God.
우리 지아 실외 활동은 안 하는 거죠? 몸이 약해서요.
지아야, 정말 괜찮겠어?
네, 괜찮아요.
혼자 안 심심하겠어?
네, 저 혼자 있을 수 있어요.
선생님이 어머님께 전화해서 한번 여쭤볼까?
아니에요. 저 혼자 있을게요.
지아야, 같이 갈까? 잘 부탁드릴게요. 네, 가자. 얘들아, 천천히, 천천히!
선생님, 지아 추워하면 가방에 조끼 꺼내서 입혀주세요. 로션은 가방에 새로 챙겨드린 걸로 발라주세요. 간식이랑 점심 먹을 때 식단 사진 찍어서 보내주세요. 실내가 너무 건조하진 않나요? 습도도 잘 맞춰주세요.
익숙해진 줄 알았다. 몇 번을 반복해도 익숙해지지 않는 이 현실. 다시 전쟁이다.
어, 재현아!